와우. 좋은 남자 못 만나. 절대 좋은 남자 못 만나. 못 만나. 그런 여자들 절대 좋은 결혼 못하지. 이미 망가진 남자를 만나고 있으니. 늪에 빠져있다가 이십 대를 정신 못 차리고 삼십 대 되고 이제 결혼 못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절대 좋은 남자 못 만난다. 첫 번째.
오늘 제가 궁금한 거는 요즘에 여자 구독자들이 좀 많이 늘어가지고 여자 매덕님들을 위해서 좋은 남자를 만나려면은 이런 식으로 연애를 하면 안 된다 라고 좀 조언해 줄 수 있는 게 있으면 얘기해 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남자 구독자는 안 늘었어?
남자 구독자는 조금 저조하고 있어요.
남자 구독자라면 좋아요. <laughs> 구독. 아 근데 아 정말 너, 너무 얘기하고 싶은 게 좋은 여자 너무 많잖아. 너무 아, 어떻게 이렇게 착하고 이렇게 좋은 여자들이 많을까 싶다가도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네.
얘 정신 나가는데 <laughs> 이렇게 생각되게 하는 이상한 여자들도 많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절대 좋은 남자 못 만난다. 첫 번째, 이 남자를 나 같은 애는 바꿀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마음, 마인드 가진 여자. 그러니까 뭐냐면 오빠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나 때문에 바뀔 거야.
음,
그리고 이 오빠가 지금은 이렇게 일을 안 하고 빈둥빈둥 거리고 있는데 나를 만나면 나 때문에 책임감이 생겨가지고 이제 바뀔 거야. 그래서 자기 소설 쓰는 마인드지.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우리가 지금 몇 살이야? 이 남자친구 이십 대, 삼십 대 우리가 몇십 년 살아온 세월인데 절대 안 바뀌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뭐 게으른 모습 아니면 소리 지르는 모습 아니면은 욱하는 모습 아니면 거짓말하는 태도, 이거에 대한 그 before를 내가 감당을 할 수 있으면 이 사람과의 관계 go. 그리고 내가 이거를 죽어도 이거는 나 안 바뀌면 못 사게 그러면 헤어져야 돼. 근데 아니야, 오빠 거짓말은 이번이 마지막이야. 절대 이제 고칠 수 있어. 솔직하게 딱 했으니까 믿자. 오빠 원래 연애 때 바람 폈는데 이제는 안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 주문을 스스로 거는 여자들 있거든. 정말 한심해 보이는데 그런 여자들한테 내가 얘기해주는 게 그건 불행의 시작이야.
음,
게으른 남자야. 바뀔 거라고 했어. 여자가 그걸 믿고 결혼을 했어. 안 바뀌어? 그럼 맨날 싸우는 거야. 자, 그래서 그 여자도 불행, 남자도 불행. 사람마다 단점 엄청 있어. 근데 내가 수긍이 되는 단점이면 그냥 그거를 유지한 채 살라고. 바뀔 거란 희망을 버린 채. 쓸데없는 희망이니까. 그거를 정확하게 냉정하게 알아야 돼. 그래야 지혜로운 여자야. 절대 남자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내 삶의 전부가 이 남자라고 생각하는 여자예요. 그렇게 얘기하면 되게 아름답잖아. 이기적이지 않고 내 삶보다 남자고. 자, 그게 더 나아가서는 자존감이 없고 자기 주관이 없으면서 모든 걸 남자한테 올인해서 남자를 정신병 걸리게 하는 여자야.
왜? 보상심리가 있거든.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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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오빠만 맞추고 오빠 시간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는데 오빠가 나한테 이렇게 해. 이게 생기거든. 그리고 그거를 다 일거수일투족 맞춘 여자한테 어떤 남자가 매력을 느끼니? 너는 네 인생이 없니? 네 의견이 없니가 되는 거야. 왜? 손가락 빨고 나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일단 자존감이 없으니 매력 없지. 손가락 빨고 나만 보고 있으니까 부담스럽지. 질리지. 그리고 나를 지치게 만들지. 그러니 도망가고 싶지. 오 단 콤보가 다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여자들 되게 많아. 나는 진짜 목숨 같은 사랑을 해요.
음,
제가 없어요. 오빠만 있어요. 처음에는 완전 좋아. 예전에 내 직원 하나가 그랬어. 그 남자랑 사귀면은 그 남자가 맨날 질려서 떠나서 내- 나한테 맨날 컨텐츠로 그걸 찍어달래. 걔가 질릴 수밖에 없어. 얼굴도 예쁘고 근데 남자들 항상 자기한테 그렇게 사귀자고 했다가 그렇게 헤어지자고 한대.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사귄 지 한 백 일 전에 걔는 일단 남자친구 혼자 살거나 하잖아. 걔 집에 가서 그냥 다 청소하고 물걸레 빨래 다 해가지고 맨날 방 치워놓고 다 한대. 그리고 거기에 조시간 기다린대. 오빠 부담 느끼지 마 이런대. 오빠 끝나면. 근데 자기가 어느 날 싸울 때 이랬대. 자기가 뭐 하나를 요구했는데 오빠가 안 들어줬는데 나는 오빠한테 백날 매일매일 이렇게 청소하고 뭐 하면서 오빠를 기다리고 오빠 다 맞추는데 오빠는 어떻게 그러냐. 좋겠어? 그러니까 그런 게 생겨.
음,
누구든. 사람이 어, 저는 아무것도 바라고 하는 게 아니었는데 사람 그 깊은 마음씨에는 그래도 내가 너한테 이렇게까지 했는데가 생겨. 주의해야 돼. 어. 세 번째는 지독한 공주병에 사로잡힌 여자야. 그 두 번째랑 정반대야.
음, 음.
극과 극. 이게 좀 중간이어야 되는데 뭐냐면 나니까 나한테 맞춰야지 라고 하는 여자야. 의외로 진짜 많아. 근데 이런 여자들의 마인드는 이거야. 나 정도 되면 나는 진짜 고스펙에 돈 많고 잘생기고 키 크고 뭐 이런 남자 만날 수 있다. 나는 실제로 어떤 이십 대 어떤 여자애가 우리 구, 매덕님인데 얘기를 하더라, 메일로. 근데 이제 자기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제 뭐 예뻐. 근데 막 엄청나게 예쁜 거 아니야. 얘 아닌 이상 막 얘 이상의 안 예쁜 애가 없고 막 이런 정도는 아니야. 근데 예쁘고 날씬한데 나한테 그러더라. 자기가 이 정도 생겼으니 남자는 자기는 뭐 백억 이백억도 아니고 오백억대 부자. 그리고 키는 컸으면 좋겠대. 자기가 다닐 때 창피하지 않게. 그리고 남자가 얼굴도 피부도 좋아야 된대. 그리고 남자 집안도 괜찮아야 된대. 근데 자기도 멍청한 사람들은 학벌도 봐야 된대. 나한테 그러면서 언니 이런 사람 소개해주면 제가 언니 죽을 때까지 은혜 안 잊고 거의 월세 받듯이 돈 드릴게요 라고 나한테 얘기했었어. 근데 내가 얼마나 깜짝 놀랐어. 얘, 얘기를 여러 번 했잖아. 그런 남자는 있어. 실제로 있는데 그런 사람이 너 안 만나. 나 이렇게 얘기했거든. 그에 비해서 그 여자는 얼굴은 예쁘고 나이는 어렸지만 얼굴이 뭐 미스코리아 이상의 막 얘 아니면 안 될 만큼 예쁜 거. 요즘 이쁜 애들 너무 많잖아. 그리고 그 외에 뭐가 없어. 직업도 무직이었고 그리고 학벌도 낮았고 그리고 집안도 그냥 평범했어. 근데 너무 그런 걸 바래.
자기는 특별하다. 그러니까 미친 거야. 그 늪에 빠져있다가 이십 대를 정신 못 차리고 삼십 대 되고 이제 결혼 못 해. 그런 경우 나 너무 많이 봤거든. 자기 객관화가 정말 안 된 거지. 쉽게 말했을 때. 자기 주제를 알아야 되거든. 자기 현실 파악. 그렇게 따지면 이쁜 연예인들은 다 시집 잘 갔어야 되는데. 그렇잖아. 얼굴이 다가 아니야. 그치? 처음에 첫인상으로는 몰표 받을 수 있지만 다가 아니라고. 그런 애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남자를 무슨 신하 부리듯 해. 하인 부리듯. 오빠 와. 당연히 와야지. 남자가. 걔네들 주로 하는 말이야. 남자가 됐어. 남자가 이 정도도 안 해? 나 원래 만났던 애들은 이 정도는 했는데, 결혼할 때 이 정도는 해오는데, 자, 내가 남자야. 돈이 많아. 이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집을 능력이 있어도 난 그 꼴 보면 안 해. 판 엎어. 그 여자의 태도, 이거는 미래를 봤을 때 뻔해. 굉장히 극단적인 우리 예를 들었는데 그에 준하는 예가 많아. 자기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 남자는 원하겠어? 그런 여자를? 집안도 좋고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돈도 자산이 그렇게 많고 그런 남자, 피부도 좋고 게다가 유티 있고 유머 있고 다 얘기해. 그런 남자가 원하겠어? 그치? 그런 걸 다 갖춘 여자도 널렸는데 그렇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겸손해야 되는데 지나친 사람들, 지나친 공주병, 그러면서 남자한테 굉장히 의존적인 그런 친구들 전체는 절대 좋은 연애를 할 수 없다. 자기 허세 부리는 여자들 있잖아.
허세는 보통 남자들이 많이 부리지 않나요?
아, 여자들 많아.
음,
아, 저는 뭐 이런 거는 뭐, 그리고 아, 제가 연애할 때 뭐 저는 인기는 많아가지고 막 이런 거지. 그러니까 되게 아는 척하고 똑똑한 척하면서 되게 인기 많은 척하고, 그리고 막 자기 뭐 있는 척, 배운 척, 돈 잘 버는 척, 커리어 우먼인 척, 척 절대 하지 마.
음,
근데 남자들이 속으로 무슨 생각하는 줄 알아? 그럼 너 걔랑 만나. 왜 여기 와서 난리야. 이렇게 한다. 그거 고수 만나잖아? 그럼 다 읽히고 쟤 완전 비웃음 당해. 절대 척하지 마. 왜? 그냥 수다보면 어때? 오마카세를 처음 먹어봤어? 처음 먹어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난 뭐 이런 데는 막 이러면서 아는 척. 그런 애들 너무 많아. 요즘 허세 부리는 애들. 나는 그런 거 보면 딱 보이거든. 웃겨. 카톡 프로필이나 배경사진은 되게 럭셔리하고 막 고급스러운 거 해놓는 애들도 그런 거 해놓지 마. 에스엔에스도 진짜 척, 척의 판이잖아. 척, 척의 판. 아니, 유튜브 하는 사람은 유튜브도 에스엔에스니까 에스엔에스를 대놓고 뭐라고 못했어요. 왜냐면 득과 실이 워낙에 명확한 데니까. 근데 <clears throat> 당연히 득이 있고 하기 때문에 내가 좀 더 나은 걸 보여주긴 하지만 척이나 허세는 부리지 말아야 돼. 왜? 그거 보고 생각한다니까. 내가 보니까 아닌데 왜 이렇게 해놓지? 이 생각 해. 그럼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몰라. 어떤 애는 남이 갔던 곳 사진을 자기가 간 것처럼 올리더라. 그리고 인터넷에서 배경화면 이런 거 뺏겨가지고 올린 애도 있더라.
음.
호텔이나 이런 거. 그런 거는 의미가 없어. 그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절대 절대 그런 허세 부리는 여자들 절대 좋은 남자 못 만나. 왜냐면 허세를 통해서 만난 남자가 과연 진정성 있는 남자일까? 겉 허세를 통해 만난 남자잖아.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진심이 통할 수가 없고 내가 계속 허세를 부리는 허위 행위를 해야 된다는 거야. 너무 신중해도 좋은 남자 못 만나거든. 그리고 금사빠도 좋은 남자 못 만나. 자, 너무 신중은 너무 생각 많이 하는 거야. 아, 이게 안 되네? 이게 안 되네? 음, 이런 애들 못 만나. 생각이 많잖아. 사람 절대 못 만나. 그래서 못 모를 때 어릴 때 시집 가야 된다 이런 말이 있는 거야. 너무 재고 너무 시간 많이 소비해봐라. 어디 불만 하나 없는 사람이 있을까? 없어. 연애 시작 자체가 안 돼. 그런 애들 망하는 거야. 이거 꼭 넣어줘야 돼. 그리고 너무 금사빠 있지. 얘 만났어. 아, 헤어졌어. 아, 뭐 슬퍼 슬퍼. 오늘 친구들이랑 클럽 가서 분위기 전환하자. 어, 저 남자 완전 내 스타일이야. 또 사랑 빠져서. 저 남자 생길까? 금방 사랑에 빠졌다. 금방 헤어져 나왔다. 금방 사랑에 빠졌다. 상대도 똑같은 사람일 거야. 못 만나. 자, 그 다음은 지팔직권의 여자들. 냉정하고 현실적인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는 사람들. 감정에 사로잡혀서 자기 나름의 판단을 하는 애들이 의외로 우리 주변에 너무 많아. 뭐냐면 내가 예전에 지 팔자 자기가 꼬는 애들이 있다 그랬잖아. 아닌 걸 알아. 근데 자기 식대로 해석을 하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바람을 폈어, 남자가. 아, 그때는 그럴만했어. 내가 오빠한테 너무 이렇게 못되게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냉정하게 꺼져. 너랑은 끝이야. 해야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해. 그리고 어떻게든 자기가 내린 결론에 맞춰가. 그런 여자들 되게 많아. 그러면 옆에서 보면 야, 너 미쳤어 미쳤어 하지. 그러면은 남의 연애를 방해하는 애 취급을 하는 거야. 그 친구들은. 그렇게 하면서 자기가 계속 이상한 데로 흘러나가는 거야. 그리고 뭐 이성적으로 내가 이 사람이 아닌 것들 있잖아. 아니야. 누가 봐도 아니야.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내가 지금 남자친구한테 처한 상황이 내 친동생한테 처했다고 하면 그 결혼이나 연애를 찬성할 것이냐 반대할 것이냐 대입해보면 정답이 나와. 이성적인 판단이 나와. 자, 내 남자친구가 예를 들어서 나를 때렸어. 근데 오빠 그때 술 취했고 막 여러 가지 얘기 자기 막 소설을 쓰는 거야. 아, 근데 솔직히 그럴 수 있었어. 근데 나머지 너무 잘해줘. 그날 무릎 꿇고 빌고 나 진짜 장난 아니야. 이런 사람 없어. 막 이래. 근데 내 동생이라고 생각을 해보라고. 내 동생이 술 취한 남자친구한테 쳐맞았어. 괜찮아, 한 번쯤 이해. 이럴 건가? 아니잖아. 너 미쳤어. 당장 헤어져! 이렇게 되겠지. 그게 이성적인 판단. 내가 나를 의인화시키지 말고 내가 내 가장 친한 가족이라고 의인화시켰을 때 정답. 근데 그렇게 해서 판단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런 결론을 못 짓는다? 내 팔자를 내가 꼬고 있다라고 계속 대입하면 돼. 그런 여자들 절대 좋은 결혼 못하지. 이미 망가진 남자를 만나고 있으니. 그 다음은 이제 어, 비혼주의. 비혼주의를 반대하나요? 언니 결혼했다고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나는 비혼주의를 반대해. 나는 항상 사랑하고 항상 사랑받고 사랑해주고 그 다음에 결혼하라고 하는 주의야. 왜? 인생 백 세 시대야. 내 파트너랑 같이 살아야지. 즐겁게 싸우던 어쩌던 이혼을 하던 어쩌던. 일단 내가 그냥 백화점에 물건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있다 해봐.
우리 피디님 내가 물어볼게. 거기서 어떤 제품이 있는데 어, A는 아무도 안 사갔어.
네.
그냥 여기 이렇게 있어. 그리고 B는 사람들이 여러 번 사갔어. 근데 뭐 어떤 너무 비싸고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해서 예쁘게 돼 있어. 그럼 뭘 사겠어?
사람들이 사갔던 거야.
그치?
네.
그게 보통의 마음이야. 우리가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돌싱이 나아. 죽을 때까지 혼자보다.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게 생각이 다를 수가 있어. 근데 비혼주의를 탁 선언하고 내가 말했잖아. 비혼주의 식 들어갔다. 비혼주의 식 가기 전에도 그 언니한테 언니 굳이 식을 할 건 뭐였어? 언니 너무 세 보여요. 난 비혼이야! 내 의견은 바뀌지 않아! 하면서 식을 올리는 거잖아.
네.
그건 나는 너무 자기주관, 너무 자기 확신으로 보였거든. 비혼주의가 좋을 수도 있어. 자기한테는. 결혼을 안 해야 되는 사람도 있거든. 자기 책임감이 없는 사람은 난 결혼 추천하지 않아. 근데 비혼주의라고 일컫는 게 아니라 자기가 책임질 수 없어서 결혼을 좀 멀리하게 된다라고 표현을 하면 되지. 난 비혼이에요. 난 비혼이에요 해서 여러 명 눈물 나게 한다고. 내 주변에 여러 커플이 여, 여자가 결혼을 안 한다고 해서 헤어졌대. 그 남자가 이 년의 시간을 그 여자가 아, 결혼 아직 생각 없어 이러니까 그래 내가 잘해주면 생각이 바뀌지. 보통은 이렇게 시작하잖아.
음.
그렇게 해서 남자가 너무 잘했는데 오빠 나 비혼주의야. 와우. 좋은 남자 못 만나. 자, 비혼주의라고 만약에 선언했어. 되게 양심적인 거지. 너가 만약에 결혼할 생각 있으면 나를 만나지 말라는 말이야. 어떻게 보면. 근데 남자 입장에선 좋은 남자가 생길까? 이 여자랑의 미래는 없어. 그걸 딱 단정짓고 시작한 이 여자는 어떤 남자가 들이붙을까? 아, 죽여볼까? 음, 책임감 없잖아. 죽여볼까? 너무 좋은 거야. 나 비혼주의야! 딱 했어. 어떤 남자가 생겨? 엔조이야. 내가 비혼주의라고 딱 차단한 순간은 어떤 마음이 든다? 얘와의 미래는 없다. 계속 지금처럼 알콩달콩 연애다. 그러면 어떤 나쁜 놈들이 엄청 들어오기 쉽지. 남자들이 삼십 대 여자들 좀 어려워한다고 하잖아. 왜? 당장 결혼해야 될 것 같은 부담이 있다 그랬잖아. 근데 반대로 말하면 시작을 했다면 그것까지 생각하고 시작했다는 거야.
음.
이해했죠? 시작이 어려운 이유는 남자들이 아, 결혼에 대한 부담감 때문도 있지만 반대로 해석하면 그만큼 결혼을 고려한 만남이 시작될 수도 있다는 거야.
네.
그래서 어느 정도 나이가 됐을 때 계속 연애가 실패하면 아, 나 결혼 생각 없어 이렇게 하고 뒤에서 남자 만나고 이런 거 많이 봤거든. 그래서 결혼 소개팅 해달라고 이런 거 많이 봤어. 근데 나이가 내가 만약에 사십 대 중반, 사십 대 후반이라고 해서 결혼 안 했다? 각자 이유가 다 있기 때문에 그 내 과거에 대해서 멋있게 인정을 해. 어때? 사십 대 후반에 결혼 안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때? 내가 기-, 진한 연애하고 진한 사랑하다가 나이가 먹었을 수도 있고, 그치? 그거 반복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일하느라 그럴 수도 있고 엄마 병간호하느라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내 과거에 대해서 부정하지 말라고. 어때? 어때? 사십 대 후반에 싱글일 수도 있지. 그거에 대해 당당했으면 좋겠어. 음.